안녕하세요, 아르일랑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마드라스, 마드라스 완벽 암막 커튼 제가 한 번씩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먼저 죄송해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네, 죄송해요. 다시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방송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오전 열한 시에 있는데, 월, 화, 목, 금은 거실용 커튼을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수요일은 가리개 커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월, 화, 목, 금 요 시간에 거실용 커튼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남겨주시면 또 답변도 바로 드리고, 그리고 이 시간 안에 주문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점이 기본 판매되는 가격에서 십 퍼센트 낮아진 가격으로 라이브 특가가 설정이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판매되는 가격에서 십 퍼센트 낮아진 가격으로 주문하시려면 지금 이 시간에 주문하시는 것이 가장 유리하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주문권까지 저희 방송 시간은 대략적으로 한 이십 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끝난다 하더라도 방송이 끝나고도 한 시간까지는 라이브 특가 가격이 유지가 되고, 열두 시 주문권까지는 제가 사은품으로 쿠션 커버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사십에 사십이 나갈 수도 있고 사십오에 사십오 사이즈가 나갈 수도 있어요. 요런 쿠션 커버도 하나씩 아이디당 한 개씩 보여, 보내드릴 테니까 뭐 댓글로 별도로 남겨주시지 않더라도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시 주문권까지 들어오는 점이 가장, 어, 가격적인 부분, 사은품까지 받아갈 수 있는 부분 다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희 베스트 리뷰 이벤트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 한 달에 세 분 선정해서 만 포인트 드리는 행사도 계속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같이 참고하셔가지고 참여해 주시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물건을 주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배송 일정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이제 배송 물량은 설명절 전에 받아보실 수 있는 물량까지는 다 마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주문, 그러니까 어제 주문건부터는 거실용 커튼은 무조건 설명절 이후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배송 일정 시간이 걸린다는 점도 한 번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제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마드라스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마드라스 완벽 암막 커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실용 커튼 중에서는 가장 가격대가 높은 커튼입니다. 뭐 이유는 원단 가격이 높아서 그래요. 원단 가격이 높아가지고 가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올라가 있는 커튼이지만 뚜렷하게 장점이 있습니다. 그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드라스 완벽 암막 커튼의 가장 큰 장점은 양면이 같은 느낌의 캔버스 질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원단이 앞쪽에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뒤쪽은 다르게 구성되어져 있는 형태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건 올데이라는 디자인인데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 바깥쪽 베란다 쪽에서 안쪽을 바라보았을 때는 커튼의 뒷면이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덜 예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뒷면까지도 예쁘게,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집 안을 바라보았을 때도 예쁘게 연출하시고자 싶다, 싶으시다면은 지금 선택을 하시는 마드라스 완, 암막, 완벽 암막 커튼이 조금 더 유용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즘에는 베란다를 홈캠핑처럼 꾸며 놓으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커튼의 뒷면도 어느 정도 좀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뭐 그 뒤쪽에 차르르 커튼이나 속커튼을 친다, 친다 그러면은 뒷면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뒤, 속커튼을 안 치고 이 한 장만으로 모든 걸 커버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뒷면도 중요한 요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뒷면이랑 같은 질감의 캔버스 느낌이 나는 커튼이라는 점이 이 지금 소개를 해드리는 마드라스 완벽 암막 커튼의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요게 카키 색상이거든요. 카키 색상이고 걷어내게 되면은 요게 아이보리고 그레이 컬러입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은 어, 요것도 가까이 좀 와, 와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실의 굵기는 다 동일합니다. 실의 굵기는 동일한데 실의 색깔이 조금 조금씩 더 진한, 듯, 진한 느낌이 있고 연한 느낌이 있고 요게 패턴적으로 섞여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실을 짠 듯한 느낌으로 인해 가지고 좀 더 따뜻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냥 풀 완벽 암막 커튼이라고 하게 되면은 플랫하게 그냥 매끈하게 이루어지는 커튼들이 많은데, 그런 커튼들 같은 경우에는 밀도, 조직감을 표현한다기보다는 밀도가 높은 거를 표현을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지는 형태이고, 이렇게 실의 굵기가 표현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여긴 진한 색이고 여기는 연한 색이고 이런 부분들이 실의 굵기가 표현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한 질감으로 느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잠깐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페이버릿이라는 디자인의 완벽 암막 커튼인데, 이 커튼 같은 경우에는 플랫하게 매끈하게 이루어지는 커튼 원단이기 때문에 좀 더 어, 살짝 추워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완벽 암막 커튼이기 때문에 중간에 암막지가 들어가고 이런 건 다 동일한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질감 자체가, 실의 질감 자체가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추워 보이는 느낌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마드라스 커튼은 그런 느낌이 생기지 않도록 실의 짜임이 다 보이도록 그렇게 어, 만들어진 원단으로 제작되어지고 있다라는 점을 특징적인 부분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화면을 조금 뒤로 당겨 가지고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컬러에 대한 설명을 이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컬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드라스 카키라는 컬러입니다. 마드라스 카키 컬러가 고객님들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그린, 그린 색상, 뭐 초록 색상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약간 그레이빛이 돌면서도 카키가 한 방울 정도 띠, 딱 떨어뜨린 듯한 정도, 그 정도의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는 컬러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고고이로님, 후후님, 블루아이스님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무래도 그 이제 설 연휴 전에 물량 받아보시는 기간들은 다 끝났기 때문에 전에 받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그냥 방송만 천천히 보시고 주문은 다음 방송에서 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품 소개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드라스 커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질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커튼이고, 색상 같은 경우에도 카키 컬러도 그렇게 뭐 완전 초록빛 그런 느낌이 아니고 살짝 은은한 느낌이기 때문에 어, 제 개인적으로는 그레이 컬러보다 카키 컬러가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린 컬러, 아, 카키 컬러도 있고요. 그리고 이건 베이지 컬러입니다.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아이보리랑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이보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살짝 더 밝은 듯한 느낌이 생기는 거고, 이거를 당겨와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 밝은 듯한 느낌, 살짝 톤이 조금 더 들어간 느낌, 요런 느낌의 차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밝은 분위기를 연출하시고자 하실 때는 아이보리를 선택을 하시는 게 맞는데, 조금 더 따뜻해 보이는 질감의 느낌을 찾으시고자 하신다 그러면은 지금 베이지 컬러가 더 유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이지 컬러도 상당히 예쁘게 연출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조금 더 따뜻한 공간 연출을 원하실 때는 이런 느낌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끼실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남편분 서재나 책이 많이 꽂혀 있는 공간에서는 이렇게 카키 색상이 좀 더 어울릴 수가 있고, 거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밝아 보이는 느낌, 화사한 느낌을 연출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때는 베이지, 어, 조금 더 넓고 화사한 느낌, 밝은 느낌으로 연출하실 때는 아이보리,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남자 아이들 방이나 그 책이 많이 꽂혀 있는 서재나 그렇게 약간 어, 기분을 살짝 이렇게 안정감 있게 연출하시고자 하실 때는 이렇게 카키 컬러가 더 유용하실, 유용하다는 점도 설명을 드리고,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보통 기본적으로 많이 선택을 하시, 하시는 컬러이기 때문에 모던한 공간, 모던한 공간에 연출을 하시고자 하실 때는 요 그레이 컬러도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다 소개를 해드리는 거는 다 민자 타입인데요. 민자 타입만 해도 저희는 충분하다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는 것이, 어떤 것이 더 예쁘냐 하게 되면 나비주름 타입이 더 예쁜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나, 나비주름이 꼭 들어가지 않더라도 저희 아르일랑은 무조건 형상기억을 넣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형상기억을 이렇게 넣게 되면은 어, 주름 간격을 살짝살짝 손만 조금 조금만 이렇게 잡아줘도 일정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라인을 요 상태로 이렇게 대형 스타일러 같은 곳에 스팀이 나오는 공간이 있거든요. 거기 상단에다가 다 꽂고 아래쪽도 다 요 간격으로 꽂아가지고 요 상태로 스팀을 빡 세워가지고 요 상태를 유지를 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상단에 주름이 잡, 잡혀져 있지 않다 하더라도 요렇게 일정한 간격의 드레이프감을 딱딱딱 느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나비주름 같은 경우에는 쭉 당겨도 항상 일정한 간격이 유지가 되지만 민자 타입은 살짝살짝 이렇게 잡아주기는 해야 돼요. 근데 뭐 크게 열고 닫, 닫는 공, 어, 자주 여닫는 공간이 아니라면은 민자 타입만 하셔도 그리 관리하기가 어렵지 않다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자 타입 주문하실 때는 일 점 오 배 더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사백 센티미터 되는 공간이라면은 육백 센티미터로 주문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삼백 센티미터 되는 공간이라면은 사백오십 센티미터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가로 일 센티미터당 가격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생각을 하실 때는 수량이 일로 기본으로 세팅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거를 사백오십 이렇게 숫자를 숫자 패드 일을 지우고 사오영 이렇게 변경하시게 되면은 가격적인 부분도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들한테 어, 뭐 이렇게 만들까요? 저렇게 만들게요? 대부분 어, 묻는 분들, 묻는 판매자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 저희는 묻지 않습니다. 그 상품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다 같게 만들어 놓는 이유가 이 제품은 이 제품을 명확하게 보여드리고 이 제품은 이 제품을 명확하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민자 타입, 나비주름 타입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고요. 그리고 이제 형상기억이 안 들어가는 커튼 같은 경우에는 봉에 바로 끼워 넣어야 되는 것은 아일렛 커튼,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출시가 되어져 있는데 봉지평도 만들 수 있고 어 봉지평도 만들 수 있고 뭐 민자 타입의 형상기억 안 넣고도 만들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형태로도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거를 고객님들께서는 다 공부하셔 하셔가지고 주문하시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아르일랑에서 주문하시면 그냥 풀옵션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형상기억도 기본, 그리고 상단의 형상기억 핀 심지도 기본, 강화 플라스틱도 기본, 전부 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이 조금 높은 편이기는 합니다. 근데 다 놓게 되면은 다른 곳도 마찬가지로 거의 비슷비슷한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저것 고민하실 필요가 없고 상단을 민자 타입으로 하실 건지 나비주름 타입으로 하실 건지만 결정하시게 되면은 커튼 레일에 거시는 경우라면은 가장 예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가장 예쁘게 연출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민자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름 간격이 안 잡혀져 있기 때문에 가로 사이즈만 여유있게 일 점 오 배로 주문하시게 되면은 요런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예쁘게 연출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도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로 사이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세로 사이즈는 커튼 레일에 거는 경우라면은 바닥, 천장에서 바닥까지 체크하셔가지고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만 하시게 되면은 가장 만족도가 높은 높이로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라는 부분만 기억을 하시고 주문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레일에 거시는 거라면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 커튼 봉에 링을 거는 경우라면 마이너스 팔 센티미터 아니면 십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제가 다 전화를 드려가지고 한 번 더 여쭤보고 제작이 들어갈 거니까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모든 거를 확인을 하고 제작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 아르일랑을 선택을 하신다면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실 거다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제가 상단의 커튼 심지 부분 요거 한 번만 더 강조를 해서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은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어, 잠시만요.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상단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라인이 이렇게 세로줄로 가로, 가로 방향에 세로줄로 이렇게 되어져 있잖아요. 요 커튼 핀이 형상기억 커튼 핀이어 가지고 이게 어, 다 저희도 다 꽂아서 보여드리고, 어디, 어느 쪽이죠? 지금 보여드리는 쪽이?
지금 요게, 요거에.
여죠. 요, 예, 요쪽이죠. 여기가 저희가 다 꽂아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뭐 일일이 꽂으시다가 뭐 찔리거나 그럴 염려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뭐 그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셔가지고 요거 커튼 세탁할 때 빼야 되나요 하시는데 안 빼셔도 됩니다. 근데 빼는 게 안전해요. 왜냐면 이게 끝이 아무래도 뾰족하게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자칫 세탁하다가 여기 딱 걸려가지고 딱 뜯어지면은 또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빼시고 하는 게 맞고, 매뉴얼로는 안 빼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제가 이렇게 빼잖아요. 이런 식으로 꽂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뺄 수가 있거든요. 빼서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놓고, 이렇게 아래쪽으로 놓고 다시 똑같은 방향으로 잠시만요. 요거를 네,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위치 조정도 가능합니다. 위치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센치를 어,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 상단에 레일을 가리고 싶어가지고 아랫단으로 자기가 꽂을 수 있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요렇게 꽂게 되면은 상단 요 부분이 남기 때문에 커튼 레일도 살짝 가릴 수가 있, 있습니다. 하지만 요렇게 하게 되면은 단이 살짝 올라오니까 그런 부분은 또 감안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가장 베스트는 요 위에 가장 꽂히는 게 가장 예쁘기는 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센티미터만 하시면 된다는 점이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형상기억 커튼핀도 시, 들어가고 형상기억 커튼 심지도 들어가서 여기 센치 조절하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다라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랫단 같은 경우에도 큼지막하게 접히기 때문에 훨씬 더 무게감 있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크게 접히게 됩니다. 크게 접혀서 만듦새가 이루어진다는 점도 한 번 더 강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저희 아르일랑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방송이 있고 한 제품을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드리고, 이 제품 페이지를 보시다가 다시 보기 보셔도 그리 많은 시간을 소요하지 않더라도 이 제품을 명확하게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방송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매일 방송을 하고 자주자주 방송을 하니까 요 오전 열한 시 요 시간에 들어오시면은 가격적인 부분도 저렴하게 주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방송 시간에 또 궁금하신 점 여쭤보시면은 바로바로 답변도 드릴 수 있고, 그리고 굳이 질문하지 않으시더라도 방송만 또 보셔도 상세 페이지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시간에 항상 오셔가지고 같이 봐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내일은 가리개 커튼 한 번 더 방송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아르, 이상 아르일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